문제가 뭐 그렇게 많이 쉬워진 건 아닌데 기존의 기출문제보다는 조금은 평범해졌다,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같이 보겠습니다. 1번. 다음 중 일반 사무용 건물의 난방부하 계산 결과에 가장 적은 영향을 미치는 것 그랬습니다. 네. 아마 여러분들 앞에서 뭐 한두 번씩 다 풀어봤을 겁니다. 이 난방부하 계산에서는 인체부하는 마이너스 요인이에요. 그렇죠? 오히려 난방부하를 줄여주는 겁니다. 인체 발열 때문에. 그렇지만 보통은 무시하죠. 그래서 난방부하 계산할 때 인체부하나 실내 발열량, 예를 들면 조명부하 뭐 이런 것들 다 무시합니다. 이것이 가장 영향이 적다. <clears throat> 2번 TAB에 있어서 코일 및 열교환기의 정유량 시스템 밸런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. 이제 TAB를 하다 보면은 그 이제 이 정유량 그 밸브들이 있거든요. 이 정유량의 어떤 밸런싱을 어떻게 할 것인가. 시스템 배관 또는 터미널 유닛으로 모든 유량이 통과하는 상태에서 수행한다. 유량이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풀 부하로 다 돌아가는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야 되겠죠. 순환 펌프 유량과 터미널 유량 합산 유량이 허용 오차 범위 내에 있을 때 터미널 유닛을 밸런싱한다. 정유량 시스템은 동시 최소 부하에서 밸런싱한다. 보십시오. 정유량 시스템을 최대 부하에서 밸런싱해야 맞을까요? 최소 부하에서 밸런싱해야 맞을까요? 당연히 최대 부하죠. 부하가 가장 클 때, 이때 밸런싱해야 맞겠죠. 유량은 부분 부하 조건에서 밸브 특성에 따라서 설계값보다 작거나 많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일정한 상태에서 시험을 한다. 예. 다음 문제입니다. 각 실에 혼합상자를 설치하여 실온에 따라서 냉풍과 온풍을 혼합하여 취출한다. 뭐 볼 것도 없죠. 이중 덕트 방식이죠. 그렇죠? 이중 덕트 방식. 4번 여름철 외기와 환기를 1대3으로 혼합하여 외기와 환기를 1대3으로 혼합했습니다. 혼합한 다음에 이 공기를 냉각 코일을 통해서 제습하고자 한다. 외기와 환기 온도 각각 35도, 25도씨일 때 우선 35도와 25도씨를 1대3으로 혼합하면 혼합 온도 암산을 한번 구해 보십시오. 온도차가 10도니까 예? 10도를 1대3으로 혼합하면 4분의 1이니까 10도의 4분의 1이면 2.5도죠. 그러면은 이것은 27.5도가 되겠네요. 예, 혼합온도. 자, 이 혼합온도 27.5도짜리를 장치 노점 온도 15도씨의 냉각 코일에 통과시켰어요. 27.5도짜리를 15도씨 코일에 통과시키면 이론적으로는 다 15도씨 공기가 돼야 되겠죠. 근데 그 중에 0.2만큼이 바이패스해요.
이 지금 온도가 원래는 정상적으로 100% 냉각이 되면은 12.5도가 냉각이 돼야 됩니다. 이렇게 12.5도가 냉각이 돼야 되는데 그 중에 0.2 곱하기 0.2 해봐요. 12.5도에 0.2면 얼마인가? 2.5도죠. 2.5도만큼은 냉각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2.5도만큼은 냉각이 되니까 17.5도의 공기를 얻게 됩니다. 네, 17.5도의 공기를 얻는다. 이해 가시죠? 무슨 말인지요? 네, 여기 혼합공기 온도 구하고 그 혼합공기를 15도씨 코일에 통과시킬 때 bypass factor, 여러분들 뭐 이렇게 계산식으로 이렇게 외워두기도 하지만 의미는 이렇습니다. 27.5도가 15도씨 코일을 통과할 때 100% 냉각된다면 온도가 12.5도가 냉각되는 거예요. 그런데 0.2만큼 바이패스 하면은 이 중에 0.2만큼은 냉각이 안 되니까 2.5도만큼은 냉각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12.5도에서 2.5도가 냉각이 안 되고 10도만 냉각이 된다. 이렇게 이해하면 되죠. 예, 그러니까 27.5도짜리가 10도만 냉각이 돼가지고 17.5도가 되는 것이죠. 예. 다음 문제입니다. 5번 58kW 열량으로 물을 가열하는 열교환기를 설계하고자 한다. 동관의 열통과율이 1.4일 때 대수평균 온도차 13으로 하면 전입니다. 뭐 이런 것은 문제도 아니죠. Q는 있고.